이번 영상에서는 출근길부터 점심 모임, 저녁 외출, 주말 나들이, 그리고 여행지에서까지 티피오에 맞는 스타일링 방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침 출근길입니다. 프로페셔널한 첫 인상이 중요한데요. 어, 장소는 사무실이나 비즈니스 미팅을 연상할 수 있는데요. 상황은 첫 만남 혹은 중요한 회의가 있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이러한 자리의 핵심 메시지는요, 중년 여성의 출근길 스타일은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신뢰와 전문성을 보여주는 요소입니다. 그럴 때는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깔끔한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비즈니스 환경에서는 단정하고 우아한 룩이 중요하며 세부적인 디테일과 액세서리로 멋을 더할 수 있습니다. 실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실수는 바로 너무 루즈한 핏이나 지나치게 화려한 색상의 의상은 신뢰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는 패턴이 과한 옷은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에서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는 너무 높은 하이힐은 오히려 피곤하고 불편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해결한 방법은요, 기본적인 tailored 재킷과 깔끔한 블라우스, 세련된 슬랙스를 매치하여 신뢰감을 주는 룩을 연출하세요. 또는 화려한 패턴보다는 단색 또는 잔잔한 패턴이 들어간 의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액세서리는 과하지 않게 미니멀한 진주 귀걸이나 골드 necklace 정도로 마무리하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점심 모임입니다. 이 점심 모임의 핵심은요, 편안함 속에 우아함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장소는 아마도 레스토랑이나 카페가 될 것 같고요. 어, 상황은 친구 또는 동료와의 점심 약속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핵심 메시지입니다. 점심 모임에서는요, 너무 딱딱하지 않으면서도 본인의 개성과 세련미를 드러낼 수 있어야 해요. 중년 여성은 실용적이고 편안한 의상을 고르되 자신만의 세련된 디테일을 추가하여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실수입니다. 너무 딱딱한 정장 스타일은 점심 모임에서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캐주얼한 티셔츠와 청바지 조합은 우아함을 잃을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를 전혀 하지 않거나 너무 과하게 하는 것도 스타일을 어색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해결법입니다. 이때는 넥 라인이 아름다운 블라우스나 부드러운 실루엣의 프린트 드레스를 추천합니다. 편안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 플랫 슈즈나 낮은 힐을 신어주세요.
가벼운 스카프나 브로치로 포인트를 주고 아, 비비드한 컬러나 파스텔 톤으로 생기를 더하면 더욱 멋스러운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자, 저녁입니다. 저녁 때 외출인데요. 이때는 시크하고 우아한 저녁의 변신입니다. 아마도 장소는 고급 레스토랑이나 아니면 갤러리 개관식이나 아니면 연극 공연장이라고 가정해 봅니다. 자, 상황은 특별한 저녁 외출 및 문화 이벤트 참석입니다. 이때 핵심 메시지는요, 저녁 외출에서는 시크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추구하는 스타일링이 중요합니다. 중년 여성은 자신이 느끼는 매력을 자신감 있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특별한 순간에 어울리는 화려한 스타일을 선택하면서도 품위 있는 세련미를 잃지 않습니다. 실수입니다. 낮과 똑같은 스타일을 유지하면 특별한 분위기를 살리기 어렵습니다. 너무 과한 장식이 들어간 의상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렇다고 과한 노출은 세련된 느낌보다 어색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스타일링 방법입니다. 저녁에는 더 화려하고 드라마틱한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크 드레스나 롱코트를 매치하여 세련되면서도 우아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자, 해결 방법입니다. 실크 드레스나 슬림핏 블랙 팬츠와 롱코트를 매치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액세서리는 실버나 골드 컬러로 고급스럽게 연출하고 자연스러운 웨이브 헤어스타일을 더하면 더욱 세련된 저녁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자, 주말 나들이입니다. 이때는 자연과 어울리는 캐주얼한 스타일이 중요하겠죠? 자, 장소는 아마도 공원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마트나 아니면 쇼핑몰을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상황은 가족 또는 친구들과의 가벼운 외출이겠죠? 자, 이때 핵심 메시지는요. 주말 나들이는 자연스러움과 편안함이 중요합니다. 중년 여성은 활동적인 스타일을 선택하면서도 작은 디테일만 추가하면 더욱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실수입니다. 너무 꾸미지 않는 듯한 스타일은 자칫 피곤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반대로 과하게 신경 쓴 느낌의 스타일링은 주말의 편안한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스타일링 방법입니다. 주말에는 자유롭고 편안한 스타일을 선택하는 중년 여성. 데님 팬츠와 기본 티셔츠, 편안한 트렌치코트를 매치하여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편안한 스니커즈나 로퍼를 신어 활동성을 더하며 크로스백이나 미니멀한 액세서리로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자, 이때 해결 방법입니다.
데님 팬츠와 편안한 니트 또는 기본 티셔츠를 매치하세요. 자, 여행지입니다. 여행지에서는 모험적인 스타일링이 중요하겠죠? 자, 장소는 아마도 자연 속이나 아니면 여행지나 아니면 관광지가 될 것 같습니다. 상황은 여행 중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룩입니다. 자, 이때 핵심 메시지는 여행은 활동적이고 실용적인 스타일링이 중심이 됩니다. 중년 여성은 여행지에서 스타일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옷을 선택하여 어디서나 멋지고 자신감 있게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실수입니다. 너무 무겁고 불편한 옷은 여행의 즐거움을 방해할 수 있어요. 반대로 스타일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운동복 스타일도 여행지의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해결법입니다. 가벼운 아우터와 통기성 좋은 린넨 팬츠 또는 와이드 팬츠를 선택하세요. 편안한 운동화와 크로스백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을 수 있어요. 또는 햇볕 차단을 위해 이 모자나 선글라스를 활용하면 더욱 멋진 여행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자, 결론입니다. 중년 여성의 스타일링은 단순한 외모를 꾸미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장소, 상황에 맞는 적절한 선택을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가장 고민되는 스타일링이 있다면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패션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